심 총장은 짧은 입장문을 통해서 다음과 같이 본인 사직의 변을 밝혔습니다. 형사사법 제도는 국민 전체의 기본권과 직결된 문제라면서 시한과 결론을 정해놓고 추진될 경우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형사사법제도가 국민의 기본권에 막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그렇게 잘 알면서 먼지털이 수사, 억지, 조작 기소, 어, 그를 통해서 민주진영을 말살하려고 했던 검찰의 수장으로 책임감도 반성도 없는 변명처럼 들립니다. 어, 당장 심우정 총장 시절에 검찰만 하더라도 이재명 당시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업무상 배임이라는 혐의를 뒤집어 씌워서 시한과 결론을 정해놓고 기소하지 않았습니까? 심우정의 검찰이 기본권을 보장해준 자들의 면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아, 당신의 검찰은 지난해 김건희 명품백 수수 사건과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에 대해서 줄줄이 불기소 처분했습니다. 하필 이 사안에 대한 수사가 이루어지던 작년 시월 심우정 총장이 김주현 당시 민정수석과 비화폰으로 통화했던 사실이 뒤늦게 밝혀지기도 했죠. 지난 삼월에는 내란수괴 윤석열에 대한 석방을 지휘했고, 그러면서 소신껏 결정을 내린 것이다 라는 말을 남겨서 온 국민의 분노를 유발한 일도 있습니다. 검사 심우정에게 국민은 바로 이런 권력자들이었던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내란 특검 수사가 있을 예정인데 기본권 핑계대지 마시고 수사 적극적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형사사법제도가 국민의 기본권을 제대로 지키게 하려면 아무래도 검찰개혁은 속도를 내서 진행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정성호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인사청문회 준비에 들어간 만큼 더불어민주당도 국민주권정부와 함께 검찰개혁에 드라이브를 걸겠습니다.